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유로트럭 투에서 스카니아 카캐리어를 몰아보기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어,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보통 생각하는 이제 트레일러 형식의 카캐리어가 아니라 아예 이제 트럭 세시에 카캐리어 적재함을 어, 장착한 그런 트럭을 몰아볼 거예요. 어, 이제 아예 이제 적재함에 이런 카캐리어 적재함을 탑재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그런, 어, 높은 캡의 트럭이 아니라 굉장히 낮은 캡의 트럭을 몰아보게 되었네요. 이제 보통 우리 스카니아 생각하면은 R이나 S 캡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이번에는 무려 P캡을 몰아볼 거고요. 어, 일단 뭐 보면은 외부적으로, 어, 디자인은 뭐 나는 그냥 카캐리어답게 퀄리티 있게 잘 만들어졌어요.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단점이 뭐냐, 컨셉을 잡고 카캐리어 이제 드라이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여기 이제 카캐리어에 실린 차량들을 보면은, 어, 아우디도 있고 폭스바겐도 있고 뭐 그냥 이런 저런 차량을 막 이렇게 뒤섞다 보니까 뭔가 이제, 어, 아우디 이제 운송이 아우디 운송 뭐 이런 걸 할 수가 없다는 게 좀 단점이라고요. 뭐 그래도 캐리어 모드 중에서는 그래도 잘 만들었기 때문에 가끔 심심할 때 한번 몰아볼 만한 그런 이제 트럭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외부 모습은 대충 이렇고요. 내부 모습은, 어, 뭐 그냥 평범한 스카니아 그런 이제 운전대인데요. 여기서 조금 이제 세세한 디테일이 하나 들어간 게 있더라고요. 바로 뭐냐, 기어봉이 장착됐다는 거예요. 네, 역시 P캡이다 보니까 어, 이제 수동 미션 장착 버전이 있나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컨셉을 자꾸 운전할 수 있게 이렇게 기어봉을 달아준 것에 대해 굉장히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특히나 이제 제가 이 레이싱 휠로 수동 운전을 하다 보니까 실감나게 운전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그런 이런저런 액세서리 모드를 깔면 액세서리도 적용할 수 있게 이렇게, 어, 구현을 해놓은 모습이 있긴 있는데, 저는 뭐 액세서리 모드 깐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어, 나는 트럭 덕후다 이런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laughs> 대충 이런 트럭 피규어를, 어, 깔아놓은 그런 이제 모습으로, 어, 차량을 꾸며봤네요. 자, 이제 슬슬 운행을, 어, 뛰어보려고 하는데, 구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콘스타차 항구를 출발해서, 어, 여기 뭐 갈라치의 그 자동차 딜러까지 차량을 옮기는, 어, 운송을, 옮기는 운송? <laughs> 뭐지? 아무튼 그냥 운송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동을 걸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번에 보는 카캐리어 차량, 이제 잠깐 동안 뭐 테스트 드라이브 격으로 몰아봤는데 굉장히 좀 차임이, 어, 많이 후달리는 그런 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역시 좀 클러치 놓는 게 생각보다 약하다 보니까 예, 이제 모르는 데 있어서 좀 주의가 좀 필요한 그런 차량이고요. 음. 딱 차를 몰았을 때 느낌은 제가 이제 폐차장 탁송을 보낼 때, 어, 그 대우 나노스라는 차량을 몰아본 적이 있어요. 딱 그 자동차를 보는 느낌? 그것도 무려 수동 버전으로 된 이제 나노스, 네, 그걸 몰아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 운송에 있어서는, 어, 조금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이제 강을 건너기 위해서 배를 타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래요. 음. 잠깐만요. 여기 좀 천천히 지나가야 되는데 차차 좀 낮아가지고 그래요. 어우, 근데 바로, 어, 또 다시 멈추다 출발하려고 하니까 또 시동을 바로 꺼먹네요. 어, 아무튼 이런 차량이에요. 네. 어, 그래도 오랜만에 수동 가솔린 차량을 몰아보는 <laughs> 느낌이니까, 어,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육 단 하이기어 넣으면은 <laughs> 그래도 이제 운전이 편한 건 똑같기 때문에, 예, 그려니 하면서 운전하면은 아주 좋긴 한데, 잠깐만, 뭐야, 차가 왜 꺾여? 응? 근데 여기서 꺾이진 않았는데? 와, 무섭네. 차가 좀, 아니, 트레일러가 뭔가 굉장히 살벌한 느낌이 들어요. 음. 뭐 일단 아우디랑 폭스바겐 뭐 좀, 어, 그런 비싼 차들 섞여 있다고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운전하라 그런 계시는 아니겠죠? 에이, 설마. 자, 좀 불안하게 만드네요. 어, 불안하게. 자, 일단 천천히 내요. 이렇게 천천히. 너무 불안해. 음.
옆에 사이드 미러는 또, 어, 무슨 약을 먹었으면 또 주변이 검게 변하고, 어, 좀 무섭네요. 음. 에, 이번 드라이브 분위기는 좀 남한산성에서 이제 제가 스타익스를 가지고 운전했잖아요. 어, 그때도 좀 상당히 좀 묵직하게 운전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으로 운전을 해야 되나 봅니다. 어.
Over your skin, you can see it beat, intoxicating your energy. First time in so long you felt the heat, evaporating your lightning. Move like the sunlight, darkness can't hold you here. Bold and bright, push through the atmosphere. This is your dawn, this is your break.
확실히 이번에 이제 스타익스 이제 일 인칭 주행 영상을 올리고 난 뒤에, 음, 생각외로 이제 차량, 이 차량 저 차량 몰아달라는 이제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뭐 일단은 상당수의 차량들이 그래도 다행히게도, 어, 렌트라고 해서 이렇게, 어, 찍을 수 있는 차이기다 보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어떤 분은 봉고 쓰리를 몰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차량들은 이제 제가 탁송을 하면서 우연히 보지 않는 이상은, 어, 좀 힘들 것 같네요. 왜냐하면요, 제가 여태 동안, 어, 한 향후 십 년 동안 봉고 쓰리를, 어, 본 적이 한 열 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 정도로 좀 희귀한 차량이라는 거죠. 어, 막 그 이제 유치원 버스 같이 생긴 그 노란색 뭐 봉고 쓰리 그런 것만 거의 봐온 형태이기 때문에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음. 그래서 그거 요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죄송하지만 뭐 기회가 되면은 주행 영상은 찍어보긴 하겠는데, 어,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것만, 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혹시 몰라요. 또 어떤 분이, 어, 협찬을 해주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힘들다, 뭐 이런 것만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잠깐만, 뭐야? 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나 소름 돋은 거 봤어? 이거 지금 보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그래픽 모드 때문인 것 같은데, 제가 항상 이제 유로트럭을 하면은 그래픽 모드를 끼고 하거든요. 어, 제 요즘 눈이 많이 좀 높아진 덕에 그냥 그래픽 모드를 안 끼고 유로트럭을 하지 않으면은 도저히 못하는 수준이거든요. 에헤. 뭐 근데 일 인칭에서는 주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좀 모드 선택을 못한 저의 좀 잘못이기도 해요. <laughs> 어우, 아까 좀 소름 돋았어요, 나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저희 항구 와서는 그래도 삼 인칭 view를 좀 내가 할, 볼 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살짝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결론은 차체가 낮으니까 진짜 천천히 주행하라 이거구나. 음. 자, 아, 팔십 킬로미터로 맞춰서 갈게요. 네. 스카니아 뭐 차장님이 좀 예민하신데 뭐 어쩌겠어요. 음. 진짜 유로트럭 투에서도 만약에 카캐리어 적재 그런 거를 이제 시스템을 만든다 그러면은 이거 차체가 낮아가지고 좀 고민이 많을 수도 있겠어요. 음. 특히나 이렇게 아예 트레일러에, 어, 장착하는 그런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어, 헤드랑 트레일러랑 이렇게 그냥 장착하는 식이 아니라 이렇게 아예 샤시에 적재함을 달아서 하는 형식이다 보니까 더더욱 만들 때 좀 힘들 것 같아 진짜.
There's nothing I can ever say to change your mind. I gotta live without your love. We've said goodbye.
자, 일단 아이가 속도 그냥 팔십 맞춰서 가는 게 좋겠죠? 어. 자, 팔십이까지, 팔십이까지. 오케이, 좋다. 협의 봤어. 팔십이까지. 자, 뭐 일단 한국까지는 다 왔으니까요. 음.
그 이제 흑해 디엘씨에서 저기 강 건너는 장면이 여기 이제 지역이더라고요. 어, 나는 이제 그 터키인 줄 알고, 아, 터키에서 저기 그 흑해 여기를 이제 건, 그 이제 들어가 나갈 수 있는 길목이 있잖아요. 바다에서 거기 길목을 건널 수 있나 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 음. 자, 영상에서는 뭐 처음 건너가니만큼, 어, 잘 어떻게 건너는지 잘 여기서, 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들어가 보는데요. 어우, 배폭이 좀 작은데? 어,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음, 일단 다 들어가긴 했는데, 어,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이렇게 쇠사슬 치는데 걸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불안한데, 조금 더 이렇게 넣을까요? 예, 예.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영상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보니까 이렇게 그냥, 그냥 시네마틱인데, 어, 뭐 이렇게 만드는 식이라서 걸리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어, 안 걸리네요. 안 걸리는데 그래픽 버그가, 그래픽 버그가 장난 아니네요. 자, 일단 모는 배는, 어, 보니까 쌍동선이네요. 이렇게 뱃머리가 두 개 이렇게 돼 있는 형식이죠. 네. 이 쌍동선이라 하면은 이제 울릉도에서 많이 봤던 그런 이제 배 형식인데, 음.
자, 아무튼 잘 도착했네요. 자, 시작하자마자 깨지는 그래픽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은 안 보시겠지만, 어, 왼쪽에는 또 이제 제가 도전과제 하나 깼다고 나오네요. 어, 페리메이라고. 자, 기찻길을 좀 빨리 건너니까, 어, 트레일러 데미지는 엄청 입네요. 야, 한번 운행을 갔다 오면은, 어, 거의 페라리 마냥, 어, 정비소에 한 번씩은 갔다 와야 되는 그런 이제 차인 것 같아요.
I can feel it somewhere inside haunting, like a drug
이제 다시 한번, 어, 국도에 합류를 해서
There's a love that fits so
갈라치 도시까지 빠르게 가보도록 할 거예요. 어, 자, 빠르게 가보도록 할 건데,
my heart stop beating, and the air gets tough just breathing. I'm alone, but I'm still feeling like someone's with me. It's strange,
자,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빨리 가네. 아, 앞에 있는 차량들이 느리느리 가가지고, 음, 못 갈까봐 겁이 났었어요. 네, 겁이 났었고요. 자, 저는 또 조금 겁이 나기 때문에 그냥, 어, 팔십 킬로미터로 주행하도록 할게요. 네, 그냥 편안하게, 예, 팔십 킬로미터에 맞춰서 크루즈 컨트롤 하면서 갈 건데, 가려고 해야겠다는 생각하는 순간 또 기찻길이 보이는군요. 야, 동유럽은 진짜 확실히 와서 느끼는 거지만 기찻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갈라치에 입성했고요. 음, 입성하자마자 요철 끝부분에 가는데 또 뭐, 야, 이거 좀 심각한데? 진짜 이거 제작진분이 다음에 만들 때는 캐리어 트레일러랑 자동차 자체 좀 그 서스 좀, 그러니까 차고 좀 높여서 나와야 될 것 같아. 어? 이래가지고 어떻게, 어, 몰 수 있겠어? 이거 거의 독일에서나 그런 이제 도로가 잘 닦인 그 요철 없는 데서나 몰, 몰 수 있는 그런 차예요, 이거는. 아, 진짜 멘탈 엄청 깨지겠다. 어, 이것도 자동차라고, 어, 하는 거 보면은 얼마나, 어, 슬픈 이야기겠어요. 아니, 진짜 이거 내가 느끼는 건 그냥 페라리를 보는 것 같아, 페라리. 어? 딱 페라리라 이, 이렇다니까? 응? 그, 나 페라리도 뭐 듣기로는, 어? 한번 실컷 타고 오면은 정비소 한번 갔다 와야 되는 일단 그런 차인데, 어? 이거 카캐리어의 개 페라리야, 진짜. 진짜 카캐리어계의 페라리네요. 어. 진짜 다음 패치 때는 좀 더 고쳐져서 나오길 빕니다. 어, 만, 많이 만드신다면은. 이래가지고 못 몰아요. 아예 떼고 이렇게 뒤에만, 어, 모는 식으로 몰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음. 야, 이거를 그, 어, 내가, 제가 예전에 많이 했던, 어, 페르맵. 페르맵으로 가지고 갔으니 어떻게, 어, 됐을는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군요. 예. 아우, 끔찍해. 아우, 페르맵이야.
아무튼 어, 그리고 어떤 분이 또, 어, 그 이제 오프로드 맵을 하나 더 추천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아우, 어, 이번에는 스카니아 카캐리어를 했으니까 음, 다음에는 저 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근데 이 트럭을 절대 다시는 어? 가지고 가지 말아야겠어요. 어, 심형이 말했던 것처럼 다시는 안 하겠어. 진짜 이거, 이거야. 어, 기어봉까지 놔주는 건 고맙지만 이거는 몰만한, 뭐 트레일러 때문에 몰만한 차가 아닌 것 같소. 음. 자, 이렇게, 어, 자동차, 네, 네, 그 딜러한테, 어, 도착을 했군요. 어, 자, 저 주차를 하도록 할게요. 야, 차고도 굉장히 길어. 자, 아무튼 이번 모드는, 어, 확실하게 이것만 좋다고 말하고 싶군요. 어, 이런 내부 디테일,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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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엔진 소리, 네, 엔진 소리랑, 어, 후진음, 딱 이거를 장점으로 내세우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아우, 지친다, 진짜, 진짜. 야, 운전 한 번 해서 이렇게 지칠 줄은 몰랐어요. 음. 자, 아무튼 이렇게 잘 운송을 끝내봤는데요. 음. 이거 그냥 이런 동유럽 같은 데서 굴리지 마시고, 어, 자, 어, 여기 제가 아주 좋은 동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 어디냐? 어, 네네. 특히 이런 데, 이런 동네, 이런 동네, 어, 이런 동네, 어, 이런 동네나 이 파리 같은 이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 이탈리아를 가시면, 어, 여러분은 이제 죽어나신다는 것에 한 표를 제가 걸어드릴게요. 네, 이런 데나 다니세요. 이런 데. 어, 아니면 이 스웨덴, 음, 스카니아 여기 있죠, 스카니아.
스카니아 컨셉에 맞게 한번 스웨덴을 달려보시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저는 이제 슬슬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어, 다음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